다른 선택을 했어도 꽤 괜찮았을 거예요. 드롭을 하던 스매시를 하던. 이렇게 좀 지금 우리 레벨에서는 좀 공이 정확하게 가는 게 생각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로 어떻게가 매번 잘 설정돼야 돼요. 그것도 연습이 필요하고요.
장신대 저희 똥볼 브라더스 경기. 자, 이번에 너네 영상 잘 찍어야 돼. 너네 누가 더 똥볼인지 코치님이 판단할 수도 있어.
화이팅!
어씨. 아이씨! 너무, 너무 큰데, 키가? 아, 키가 너무 큰데?
아까보다 집중도가 다른데? 뭔가?
형, 내가 버텼잖아요.
아, 키가 너무 커. 아, 쏘리, 쏘리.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내가 잘못했어. 오케이, 오케이. 두 개야. 가야 돼.
오, 씨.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긴장하지 마.
아니, 미끄러질 뻔해서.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다치지 마. Three one, 너 가. 여기 앉아있어. 아, 미안.
곧바로 사과하네.
방금도 실수하신 거 그냥 실수잖아요.
네.
그냥 실수 같은데 얘를 좀 더 실수를 덜 하고 싶으면 방금도 어떤 생각을 쳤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떤 느낌이었어요?
여기에 붙여서 올리면 우리 공격권을 좀 가져가고 싶었어요.
아, 오케이. 그럼 이건 습관이네. 대체씨 왼쪽에서 공 치면 항상 치면서 발이 무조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같이. 근데 그냥 마치 한 동작인 것처럼 영상 보시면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칠 때마다 무조건 왼쪽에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무조건 턴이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공을 처리하고 나서, 그러니까 공 치는 거랑 준비는 좀 분리돼야 되는 것 같아요. 공을 처리하고 나서 준비를 이렇게 하는 건 상황에 따른 선택이면 상관없는데 공이랑 상관없이, 상황이랑 상관없이 내 움직임은 그냥 이거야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공을 넘겨내고 잘 처리하고 나서 뭔가 해도 되는데 이 공 치는 것과 준비가 한 묶음인 것처럼 그냥 이렇게 되게 스르륵 이렇게 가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넘기려고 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세히 보면 저게 과연 넘기려고 한 공인가? 그냥 준비를 하기 위해서 공 친 건가? 막 이런 생각 든단 말이에요. 이렇게 슉 이렇게. 공 처리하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너무 빠르게 그냥 스르륵 가버린 것 같아요. 공 치는 거랑 준비가 좀 분리되면 좋겠다.
에이, 에이. 쏘리. 아!
좋았어, 좋았어. 이겨내고 있어, 너네.
안 통해, 안 통해!
형 좋아. 수비.
아하!
와, 이거는 못 당해.
와, 씨. 키가 너무 커.
못 당해, 이거는.
아, 둘 다 190이라 갖고, 아, 씨. 나와.
예.
아.
<laughs> 코치님 따라하기 좋다.
형, 이번에 완전 똥볼이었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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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그래서 아, 역시
지금 저 친구의 선택이 잘못된 건가요?
맞아요.
드랍을 놨어야 됐나요?
이거 뭐였어요?
그냥 반스매시.
그러니까 반 스매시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해도 되는 상황이었는가를 생각해 보시면 밀렸을 때 그렇게 공 치면 어떤 상황이 연출될 것 같으세요?
아, 제가 밀렸으니까? 제가 그 다음 동작에 준비가 안 돼 있나?
그러면 반 스매시 한 이유가?
필요 없어졌다.
아, 그냥 쳐버린 것 같아요. 떴으니까 때려야 된다? 근데 때리기엔 불편했다? 그래서 때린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상황 좀 해석하면 제가 친 공이 구석으로 잘 갔잖아요. 나는 많이 쏠렸어요, 뒤로. 많이 밀린 건 아니지만 점프도 뛰었어요. 떴어. 공 빨리 때렸어. 빨리 도착해. 길게 왔어. 이 사람은 여기까지 거리가 안 되고 그러니까 저한테 빨리 온 거잖아요. 나는 아직 저 뒤에 쏠려 있는데 공이 날아간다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공을 쳤어야 됐나? 아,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좋은 선택을 하신 거겠지만 내 나름에는 이제 우리가 학습해야 되는 거는 다음 공이 내가 받을 수 있는 상태인가를 좀 한번 복귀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느린 리듬의 드롭이나 클리어 선택하는 게 더 좋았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알고 있긴 한단 말이에요. 저 사람이 좋은 자세가 아닌 건 알고 있는데 못 움직여요. 미리는. 친 다음에 드롭이니까 내가 좀 빨리 가거나 안 좋은 자세니까 제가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긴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미리 가거나 막 미리 와서 대기하고 이런 건 못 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도 수비하고 있다가 준비했는데 공이 기니까 옳다쿠 하고 온 거잖아요. 근데 나는 자세가 안 좋았고 그래서 드롭을 해도 돼요. 드롭 해도 되고 정 힘들면 클리어 치고 다시 봐도 되고 실점하는 것보다는 랠리가 루즈하지만 가져가는 게 좋으니까.
아, 나이스! 아하!
형, 형!
<laughs>
제가 바로 못 돌아왔어.
아니, 아니, 아니.
아씨.
내가 짧았어. 이루한테 줬어, 그냥. 93.
와, 서로 감싸 안을 때 잘 감싸주고 공격할 땐 잘 공격하네.
아이고, 죄송해요.
오.
아, 제가 두 포인트 동안 뭘 하고 싶었냐면 되게 천천히 쳤어요, 일부러.
아, 일부러 이렇게,
아, 그냥 구석구석 보내봤어요.
네.
그래서 두 분만 보면 지금 막 엄청 힘들고, 저는 사실 별로 힘도 안 들이고 쉽게 플레이한 거거든요. 이미 좋은 찬스가 몇 번 있었는데 그냥 한번 계속해서 구석으로 밀어봤어요. 그래서 아마 체감이 되실 거예요. 공이 구석으로 오면 되게 부담스러워요. 사실 저는 근데 별로 한 건 없어요. 그냥 온 거 좀 잘 쳐서 구석으로 보냈다. 그랬더니 좋은 공이 오고 또 좋은 공을 칠 수 있으니까 또 구석으로 보낸 거거든요. 다른 선택을 했어도 꽤 괜찮았을 거예요. 드롭을 하던 스매시를 하던. 이렇게 좀 지금 우리 레벨에서는 좀 공이 정확하게 가는 게 생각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로 어떻게가 매번 잘 설정돼야 돼요. 그것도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러면 좀 더 랠리를 쉽게 가져가거나 좀 더 고차원적인 좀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안정적으로 가자. 코치님 말은. 화이팅. 우리는 안정적으로 가. 코치님이 안정적으로 하래.
오케이. 야, 이런 거죠? 이런 거, 여기.
<laughs> 아, 이건 좀 그런데 내가 말했던 게 아닌데. <laughs> 아니, 잘했는데 저쪽에서 너무 터무니없이 실수해서.
라켓 잘못 아니야. 라켓 쳐다보지 마요.
아, 라켓 잘못 아니야? 아, 라켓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저 스매시가 너무 약해가지고.
그러니까 언더가 잘 가가지고.
에?
언더가 잘 가가지고.
네, 스매시가 약하니까 제 스윙이 너무 빨랐네. 아.
됐어, 됐어.
스매시 파워 좀 키워.
아, 미안해, 미안해. 좀 내가 조금 조절할게.
아, 근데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스매시 하시기에?
아, 불편했어요.
그러니까 언더가 너무 잘 가서. 물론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루즈한 볼이긴 한데 그래도 그런 언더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어이.
까비.
아, 쏘리. 아, 그만해야겠다.
어! 어! 어!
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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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쏠. 됐어. 됐어.
아, 나도 코치님 좀 구석구석 놓고 싶은데 안 되네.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조금 빨랐다? 아, 그 개념이 그렇다는 겁니다. 구석으로 가. 근데 항상 이렇게 루즈하게 입맛 좋게 줘라는 절대 아니에요. 아, 까비.
형도 가입? 형도 가입?
뭐, 똥볼 클럽?
콕 한번 바꿀게요. 많이 찌그러졌어요.
아, 매너도 똥이에요, 매너도 똥.
코치님한테 들을 테니까 힘들면 말해. <laughs>
여러분, 저 혹시 대회 때 똥볼 브라더스 만나면 조심하세요. 매너도 똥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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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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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이고.
버텨!
쟤 버텨!
아!
아, 앞으로.
나이스.
수비!
야! 나가!
달려!
1호야! 어디 갔니? 1호 어디 있어?
아, 쏘리, 쏘리. 아, 갑자기 잘한다, 너네.
잘한다.
1호 영가의 박정.
오케이. 1호만 노려.
예.
힘드니까. 벌써 힘들었어. 아, 네.
가야 된다면서 네가 움직이면 어떡해.
너가 가야 돼?
형이 움직여서.
이거 아무나 쳐도 되는 공이죠, 이건?
맞아, 맞아. 둘 다 사실은 쳤어야 됐다. 그러니까 둘 다 실수는 없긴 한데 이 사람이 안 치면 나라도 쳐야 되는 거. 니 거 내 거 구분하면 안 돼. 그냥 공이 하나가 왔다 갔다 하니까 우리가 치고 얘네가 치고지 내 건 니 거로 구분 지시면 안 돼.
너네 그 라켓 뭐지? X.
세븐.
X7.
저 요넥스 X7인데 요즘에 구하기 힘든데 쟤네 지금 쓰고 있잖아요. 부딪힐까봐 쫄아서 그래.
아, 인정.
오케이. 오케이, 고!
요즘 구하기.
아씨.
야, 이거 그냥 직선으로 꽂아버렸는데.
아, 미안합니다. 그냥 한번 해봤어요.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잘 들어왔다. 나이스.
아! 아, 너무 좋았어. 아!
아, 아까 너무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제가 놓을 것 같아서 들어오신 거죠?
네.
오케이.
근데 저거 10번 들어와요. 아, 완전, 완전 똥볼.
형 똥볼 너무 심하다.
와, 진하다, 이거는 진짜. 아, 떴다.
1호만 노려! 1호!
오, 나이스 위.
아, 찬스가 안 와. 형!
와, 뭐야, 씨. 가야 돼! 와, 이거 어떻게 뺐어? 와, 진짜 잘 때렸는데.
오, 잘한다.
미안, 미안.
아니야. 저 코치님이 우리보다 10cm 더 커서 안 돼.
뭐 20cm 크신데.
아, 이제야?
아씨.
야! <laughs> 뽀록 노리지 마! <laughs>
오!
이게
이야.
이렇게 스핀으로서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건 그냥 많이 쳐봐야 돼요. 스핀 오는 그 공을 많이 쳐봐야 돼요. 스핀 풀 때까지 기다렸다 쳐야죠. 생각보다 밑에서 쳐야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강하게 쳐서 위로 세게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 그나마 비거리가 좀 나오니까. 이거, 아, 근데 너무 잘 돌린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잘했다, 야.
이거는 똥볼 클럽에 넣어야 되는데, 씨.
아씨.
안 돼!
형!
야!
때려야 돼.
야!
형이다!
에이,
미안, 미안, 미안. 야, 똥볼 제대로다, 이거.
형 이제 뭔지 알겠죠? 형이 아직 C조고 제가 B조인 이유.
다시 해!
화이팅!
안 돼! 네가 뒤에 있는 줄 알았어.
야, 아, 형이 나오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러면 뒷사람이 어떻게든 일단 가야 돼요. 얘가 안 가니까 일단은 뭘 해야 돼. 행동을 했었어야 됐어. 너 왜 안 가니? 이렇게 약간 뭐라고 질타하는 것처럼 <laughs> 가면 안 돼요.
사만아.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아, 죄송해요. 아. 아우! 아, 좀 더 위에서. 예. 야, 이거 한 세네 개 먹은 것 같다, 방금 거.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너네 둘이 같이 먹으니까 똥이 줄줄 새더라.
<laughs> 이야.
내용이 좋았어. 내용이 좋았어. 내용만 좋았으면 돼. 1호 가입하려, 1호 여기까지 담갔는데, 나 때문에 빠졌어. 아씨, 아깝네. 아.
저는 아직 가입 안 해도 되죠?
네.
에?
냄새만 살짝 맡고.
야, 냄새까지 맡을 수 있죠?
냄새 냄새 맡고 이제 바로 이제.
그러니까, 냄새까지 맡았다니까요, 지금. 우리 똥파리처럼 딱 보고 와갖고.
아, 내가 위험할 뻔했는데 난 간다.
똥 근처에 왔는데, 똥파리처럼. 아.
자, 이번에 E4A라는 회사에서 아미노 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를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자, 이 아미노 리젠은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 레슬링 선수, 역도 선수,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있거든요. 저도 막 엘보 많이 앓았는데 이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